안녕하십니까, 랑카입니다. 오늘은 어, 초보들을 위한 연꽃 본뜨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연꽃은 곡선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이 여러 가지 꽃 중에서도 연꽃은 그 긴 곡선들로 이루어져서 초보분들이 이 선을 연습, 선 연습하기가 아주 좋은 모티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초보들을 위한 연꽃의 본을 뜨는 방법, 저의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본을 뜰 때는 먹을 가지고 이용을 하고요. 저는 한 이 정도 길이의 에, 붓으로 본을 뜬답니다. 먹물을, 본을 뜰 때는 먹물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진합니다. 그림에 따라서 먹물의 농도를 조절하게 되죠. 그래서 먹물을 이렇게 그럭에 따로 담아서 어, 팔레트에다가 어, 물을 농도를 타서 말린 후에 음, 얼마만큼 진하게 그 진한 선으로 나오는지 말린 후에 확인을 한 다음에 본을 뜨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 번의 그 그림 작업을 오래 하신 분들은 그 본인이 쓰는 그 농도를 알지만 처음 하신 분들은 일단 말려서 확인을 한 다음 그 먹의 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고 그 본을 뜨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어, 이 꽃과 그 다음에 꽃의 줄기, 그 다음에 잎, 이렇게 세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가장 진하게 해야 될 꽃은 잎입니다. 잎은 어, 좀 녹색 계열의 좀 짙은 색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꽃은 흰색하고 이 분홍 색깔 계열인데요. 오늘은 흰색을 가지고 이제 그 꽃을 채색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럴 때는 꽃을 너무 잎만큼 진하게 하면 나중에 채색이 들어갔을 때 그 짙은 먹을 덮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음, 대부분 꽃을 본을 뜰 때는 물을 좀 많이 타거나 아니면 약간의 대자의 계열의 색깔을 섞어서 연하게 아주 가늘고 고운 선으로 꽃을 본을 뜨고, 그 다음에 이파리 같은 경우에는 좀 진하게 해서 굵은 선으로 저는 잎을, 잎을 본을 뜹니다. 그리고 줄기는 약간 중간 정도의 그 진하기를 가지고 본을 뜹니다. 자, 이제 제가 한번 본을 뜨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이파리를 하는데요. 먹물에서 어, 원액에서 물을 조금 탄 다음에 조금 진하게 음, 잎을 그릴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기다란 곡선으로 저 이루어져 있어서, 어, 조금 그 붓을 눌렀다 띄었다 하면서 좀 그 선의 리듬이 들어가면 조금 더, 음, 아름다운 곡선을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 이 부분은 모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잎맥을 뜰 때는 연꽃의 그 잎맥 이 부분을 뜰 때는, 어, 이 잎맥은 이 센터에서는 좀 더 굵게 나오고 밖으로 나갈수록 가늘, 가늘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스타트 할 때는 가늘게 살짝 비행기가 땅에 내려앉듯이 붓도 살짝 이렇게 해서 점점 갈수록 눌러줍니다. 그러면 약간 선이 이쪽으로 갈수록 누를수록 붓이 선이 굵어지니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어요. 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 스타트 부분에서는 살짝 내려앉듯이 해서 갈수록 약간 굵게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내려앉듯이 붓을 닿게 해준 다음에 끝으로 갈수록 약간 힘을 줘서 눌러줍니다. 여기도 살짝, 그리고 점점점 갈수록 눌러줍니다. 이렇게. 자, 이 선 긋는 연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방법을 잘 알아두면서 그림을 그릴 때마다 그거를 염두를 해가면서 붓의 그 힘 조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 뿌리에서 어, 부터 시작할 때는 눌러서 누르면서 쭉 가면서 끌어올리면서 비행기가 뜨듯이 땅에서 떨어지듯이, 자, 먼저 딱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살짝 가늘게 해서 뻗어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어요. 이렇게 해서 쭉 가서 이렇게. 자, 이, 이 선긋기 연습을 어, 좀 많이 하시면 그 이파리나 이런 것들을 그릴 때 아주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꽃의 이파리를 보여드렸습니다.